해봐.
엄마랑 아빠랑 대결해봐 그러면.
자, 나, 나 한다.
이거 다 쏘기 어때?
제가 참 못하는 게 별로 없어요. 대박.
에이.
별하.
별아.
여러분, 우리 반짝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캠핑에 왔습니다.
우와.
정확하게 말하면요, 맞아요, 글램핑인데요.
글램핑.
가을 소풍을 왔다라는 느낌으로 우리 사실 여름휴가도 제대로 못 갔다 왔잖아요. 그쵸?
나 사실 글램핑이라는 걸 처음 해보죠.
그러네, 진짜.
네, 너무 미안해 애들한테.
애들을 세 명을 낳고 키우는 동안에 글램핑을 맨날 우리 말만 그 캠핑, 글램핑 로망이 있었는데 별빛튜브 덕분에 우리 부소송 패밀리가 이렇게 글램핑을 다 왔네요.
자씨.
오늘 신나는 가을 소풍, 가을 나들이 이 글램핑 즐기면서 어, 별빛튜브에서 즐거운 하루 보내볼 거고요. 사실은 이제 별빛튜브에서 이제 우리가 시즌마다 저희가 이제 좀 이렇게 놀, 놀러 다녀보려고 해요. 주말에 너무 힘든데. 어, 이거 봐, 이거 봐. 주말에 제가 집에 있으면 뭐, 집에서도 털리는 거 뭐, 집에서 털리나 나와서 털리나 여기 좀 여러 사람들이 같이 공동 육아해주겠지 뭐 하는 마음으로.
어차피 털리는 거. 짠!
뿅. 어.
나 때는 임마, 어?
아니, 나는
텐트 갖고 와서 철사 이거 연결 다 해가지고 임마. 저는 항상 이런 창살 없는 감옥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웃기네.
항상.
나도야. 비켜.
지금 그런 겁니다. 이게 지금 제작진들이 내기를 했어요. 내기를. 들어오기 전에 드림이 맞는 사람이 꽝! 소울이 맞는 사람도 꽝. 감독님은 되게 지금 좋은 황제 코스의 길을 밟고 계신 거예요. 아, 근데 가족들 오기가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우와!
아, 물 봐. 미쳤어. 물이 와.
바닷가야, 강물.
영급수다, 영급수.
나는 글램핑이 산속에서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바로 이렇게 앞에 계곡, 강, 강이 흐르네요. 우와, 소울아 여기 내려갈 수 있게 돼 있다. 아! 대박. 소울아, 너 이런 거 해봤어? 푹! 두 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보여준 거야. 자, 다시 해볼게. 휙, 휙. 아니, 아니, 세 번은 가야 되는데 이상하다.
우와, 소울이도 잘한다. 헉!
자, 이 물수제비는 말이죠. 서울에서 오셔서 모르나 본데 이게 다섯 번 이상이 준프로.
다섯 번도 돼?
그럼요. 제가 스물세 번까지 합니다. 이게 이 김병현 선수 아시죠? 야구. 이 슬라이드로 던지셔야 됩니다. 약간 폼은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게 정석입니다. 스핀. 그래서 이렇게 넙더리한 돌, 요런 돌이 아주 그냥 그냥 스핀을 줘야 돼요. 그래서 퉁! 자, 기본 세 개. 야, 이, 이 서울 촌놈, 야, 또 뒤로 가 있어. 탈락. 기본적으로 밑으로 탁, 탁, 탁. 이렇게. 요런 식.
지금까지 뭐 나랑 뭐 달라? 해봐.
엄마랑 아빠랑 대결해봐, 그러면.
자, 나, 나 한다.
이거 다 쏭이 어때? 맥주 두 캔 내기.
비켜봐.
어때? 맥주 두 캔.
그럼 내가, 내가 더 많이 나면 한 모금도 안 마시기.
오케이.
운전하기.
오케이, 오케이.
연습 없어요.
두 캔이, 난 두 캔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laughs> 일로와, 일로와. 자, 소울아. 엄마가 다섯 번 했어. 이게 바로 엄마야. 못하는 게 없다? 아니, 반짝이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뭐 그동안 별빛튜브에서 많은 모습 보여드렸지만 제가 참 못하는 게 별로 없어요.
하고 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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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돌이야.
내가 별이다. 자, 보여주세요. 둘. 자, 자. 오늘 매니저들 우리 일찍 퇴근해도 될 것 같아요. 아빠가 운전하고 다 하니까.
야, 너 근데 내 돌로 했잖아. 그, 그 내가 왜 그걸로 던져?
아유, 됐어.
아, 진짜.
아우, 좀 이런 거.
내가 그 돌 던지자고 그랬단 말이야.
이것으로 포천 글램핑 대 물수제비 뜨기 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얘들아, 우리 곤충 채집하자. 어때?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이거 봐라. 짜잔! 엄마가 준비했어. 뭘 찾았어? 뭘 찾았어? 뭘 찾았어?
도꺼비 도꺼비.
자, 우리 그럼 곤충 채집을 한번 해볼까요?
김별로 나누자.
그래.
김별 나누자.
난 아빠 팀.
오케이.
오, 좋아. 소울아, 소울이랑 엄마 팀. 야.
그 맥주 한 캔 내기로 하자.
아유,
이거는 김다리가.
소울아, 우리 개미 잡을까? 어, 우리 팀원이 사라졌어요. 아, 우리 소울이는 자유로운 영혼이라. 아우, 야, 없어, 없어, 없어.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지금 좋은 생각이 났어.
속임수. 이렇게 해서. 얼핏 보면은 그럴싸하거든. 잠깐만, 이렇게 해서. 그건 진짜 같아. 진짜, 진짜. 어딨어? 하하 어딨어? 하하. 제가 시험해보자, 쓰리한테. 어, 쓰리야 이거 봐. 어, 어, 어. <laughs> 진짜 갔나 보다. 진짜 갔나 보다. 역시. 응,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백 퍼센트다. 여보, 여보. 잡았어, 잡았어. 이거 뭐가 꺼내봐. 나 무서워서 못 꺼내겠어. 여보.
에이.
<laughs> 드림아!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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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봐, 꺼내봐, 꺼내봐.
아, 뭔데, 뭔데? 아이.
아. 아. 엄마, 엄마 무서워. 꺼내줘. 곤충 채집 최종 결과.
야, 이거 타봐. 무서워. 오!
이런 거는 여보나 무서워하는 거고.
해봐.
너무 편안한데?
뒤로 넘어가야지.
이걸 반드시 찾아내서 내가 우리 드림의 아빠 한 달 동안 술에 술자도 못 꺼내게 하겠습니다.
아빠 찾았네.
보물찾기에 소라! 요렇게 생긴 공을 찾으면 돼. 우리가 이기자.
어떻게 한 거였죠?
이게 여기 왜 있냐고. 분명 이런 데 밑에 숨기려고 이런 걸 두는 거. 와! 와! 우와! 우와! 와! 와! 와, 대박! <laughs> 여기 한 명 낚였어. 어! 우와, 소리 어디서 찾았어? 우와, 우리 소리 찾았다, 소리.
드림아, 이런 데 있는 것 같아. 이리 와봐.
아, 싫다고.
넌 안 돼, 넌 안 돼. 어, 야, 아, 뭐야, 이거? 야, 이씨. 하지 마. 야, 하지 마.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이건 아니지. 에이씨. 이건 안 돼. 아, 야.
여보, 너무 사랑해.
나, 야.
자, 그럼 몇 개예요?
카메라 돌려보면 네가 나 따라다녔어.
아, 뭔 소리야. 난 찾고 있었어.
나도요.
아니, 아빠가 뭐, 내가 먼저 찾은 거 아빠가 가져갔잖아.
근데 나도 임마. 나도, 나도 참가자 아니야, 임마.
엄마.
소리가, 소리가 합치지. 야, 소리가 합치지. 그럼 너네가 우리 이기는 거야? 야, 잠깐만. 이씨, 아이, 그러는 건 아니지. 야, 우리 합치자. 합쳐.
합치는 거 없어.
합쳐, 합쳐. 자, 드림이가 대표로.
자, 훈훈하게 끝났습니다.
다음 게임, 다음 게임, 다음 게임.
어, 전국 각지에서 이제 하하 씨가 술을 먹는 장면을 목격하시거나 술에 취해 인스타 라이브를 한다거나 제보 부탁드립니다.
아니, 아직, 아직, 아니, 아직 게임 안 끝났어.
송이! 우리 송이 왔어요, 여보.
만두.
우리 송이 일어났어요. 우와.
귀여워, 잘 잤다.
박수, 박수.
예뻐.
일어나자마자 젓가락을 쥐었어요. 역시 먹공주예요. 우리 소리, 송이를, 소리, 송이, 드림이를 위해서 엄마가 간식 바구니도 준비했지.
우와.
우와, 열어보자, 열어보자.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마시멜로다.
어, 내려.
우와.
사실 캠핑, 글램핑의 꽃은 먹방이죠, 먹방.
아우.
드림아, 너는 글램핑 오면 엄마 아빠랑 뭐, 뭐 제일 하고 싶었어?
뽀로로도 넣. 그냥 재밌게 뽀로로.
지금까지 어때? 재밌었어? 안 재밌었어?
송이야.
야, 그래도 내가 와서 이제 드림이 커가지고 막 이렇게 게임도 할 수 있고, 우리 예전에 뭐 상상이나 되니?
와, 반짝이들 기억하세요? 우리 송이는 내 이 여기 가슴에 우리 딱 이 아기띠에 매달려가지고 장 보러 가고 백화점 가고, 그때 코로나 아니었을 때였잖아.
그러니. 그때 코로나 아니었을 때네, 맞네.
아니 때, 아니었을 때야. 그때만 해도. 그래서 애기 데리고 막 그렇게 다녔는데, 우리 참 그러고 보니까 송이는 여기 지금 처음 들어와서, 송이 저기 구경해봐. 구경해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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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만두.
왜 캠핑 와도 내가 물고기 잡아줄게.
응? 우와, 물고기 잡아줬다.
아, 아이스크림 빼면 안 돼.
해봐.
그래?
막상 빼면 안 되네, 와.
그만 아이스크림 먹어.
송이야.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알았어.
아, 어, 이거 뭐, 이게 내 안타까운 현실이야.
자,
자, 하나, 둘, 셋, 송이!
자, 요즘 여, 이것 때문에 난리잖아요. 대한민국의 자랑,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인기, 인기가 하다 하다 이제 이렇게 또 딱지가 나왔어.
오. 어, 이 끝이야?
딱지가. 자, 세 개씩 하고 하자.
아니, 너 네 개 하고,
오,
소원 들어주기 한 판 하자.
네 개로.
다 뺏어가는 거야.
그렇게 겪어보고도 지금 이렇게 배짱을 부려?
어.
<laughs> 참나.
그러니까 한 사람이 다 먹을 때까지 하자.
오케이야.
오케이.
엄마 딱지 좀 쳐봤어? 이거 어떻게 쳐야지 되는 거야?
그러면 어머니랑 고은이랑 먹어.
오십 년 전에.
나랑
그러면 엄마랑 나랑 소울이.
나, 나부터 한다. 안 되네. 자, 어.
난 우리 엄마한테 진짜 한번 건다.
하지만
어우, 소리 좋아. 좋아, 나 니 거. 자, 집중해. 아까 전처럼 해. 폼 좋아.
우리 왜 근데 세 개?
아, 아, 아.
세 개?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카메라.
쳐.
야, 아빠 손 들어주기야. 오케이, 됐어, 됐어. 모서리 맞추지 말고 이리 와봐. 전체 이거 다 맞춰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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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자, 다음 깔으세요. 오케이, 좋아, 좋아.
알았어, 알았어. 어우, 이런 것까지 아빠를 닮았네.
자, 오!
어! 아. 어!
오, 안 돼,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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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소원을 털었다! 아까 전에 그 손을 지우겠습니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열받아.
뭐 어디 갔습니다? 무궁화 꽃이 잡았다!
야!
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어!
엄마, 우리 이거 같이 먹을까, 엄마?